지금부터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 여러분들, 지금 우리가 이게 시즌2, 3까지 갈지 안 갈지는, 아, 이거 중소기업 거예요.
잠시만요. 근데 망치를 꼭 들고 이렇게.
아, 이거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
아, 이것도?
이것도 다 홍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뿅망치, 뿅망치.
진짜요? 아, 이것도?
이것도 다 홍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뿅망치, 뿅망치.
진짜요?
지금 여러분들 그냥 지금 알바 느낌으로 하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돼? 안 된다고?
망치는 중소기업 거 아닌데. 예, 아니래요.
아니에요?
네.
이거 아니야. 이거 대기업 거야.
근데
이거 대기업 거야.
왜
어?
망치에 삼성이라고 써 있어요?
나 엎드려 뻗쳐.
망치에 삼성이라고 써 있어요.
나 엎드려 뻗쳐.
예?
아, 형, 조용히 형 들어보세요, 형.
아, 형, 지금, 아, 건달이셔, 오늘?
애를 벌잖아. 아, 그러니까.
아, 건달이셔, 오늘?
애를 벌잖아. 아, 그러니까.
왜 갑자기 아이언으로.
아, 이 정도 내가 각오가 돼 있다는 거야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알바 느낌으로 오면 안 돼.
아,
우리가 지금 이걸 진짜 직업이라고 생각해야 돼.
네.
옷 갈아입구나.
이거 유니폼이구나. 형 어떤 색이요?
흰색이요. 까만색 너무 더우니까.
야!
제가 블랙으로 할까요?
까만색 너무 더우니까.
야!
제가 블랙으로 할까요? 아, 여기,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는.
아, 왜?
잠깐만요.
왜?
죄송합니다. 아니, 이분이, 유튜브!